자, 띄어세기를 해볼까요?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어느 자리의 숫자가 변하는지를 일단 체크해보자. 이 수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렇게 끊겠네요. 다 끊으면 13만 6천, 14만 6천, 15만 6천, 16만 6천, 17만 6천. 자, 어디가 바뀝니까? 네, 3, 4, 5, 6, 7 하는 만의 자릿수가 일씩 커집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만씩 만씩 띄어서 세었네요. 두 번째, 2번. 이번에는 2조씩 띄어서 세봅시다. 2조. 2조면 46조 2천억. 여기서 2조만큼 건너뛰면 46이 48이 되겠네. 48조 2천억. 48에서 2조 건너뛰면 50, 50조 2천억. 그 다음에 52조 2천억, 2조 건너뛰면 54조 2천억. 그 다음 3번. 얼마씩 띄어세웠는지 써보세요. 자, 어디가 바뀌었나 볼까요? 일단은 4자리씩 끊어서 봅시다. 4자리씩 끊어서 보니까 뒤에 0700은 다 똑같고요. 앞에 356, 556, 756, 956, 1156 해서 앞에 여기 100의 자리가 바뀌고 있어요. 100의 자리가 몇씩 건너뛰고 있죠? 네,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근데 요거는 2가 아니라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해서 200만씩, 200만씩 건너뛰고 있네요. 그래서 200만이면 뒤에 0은 4개. 200만씩 띄어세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얼마씩 띄어세기를 할지 정하고 규칙에 따라 띄어 세어보세요. 자, 일십, 백, 천, 4개씩 끊으면 1만 250이네요. 얼마씩 건너뛰고 싶어요? 네. 자, 선생님은 여기 5를 좀 바꿔주고 싶어요. 그래서 일십, 백, 천만, 10만. 여기를 50만씩.
띄어서 해볼게요. 50만씩 더 커지면 300만이 되겠죠? 그러면 350, 400, 450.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아니야, 난 더 쉽게 할래요 하는 사람은 어느 자릿수를 바꾸면 더 좋을까? 네, 둘, 셋, 넷. 250이 아니라 여기서 200, 요 100만 자리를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200만씩 하면요. 250이 아니라 350만, 450만, 550, 하나, 둘, 셋, 넷, 만, 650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어요. 자, 그 다음 5번. 규칙에 따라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지금 이게 보니까 12조 40, 13조 40, 15조 40. 여기 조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2, 13, 14조 40억. 그 다음에는 15 위에는 35네. 35. 옆엔 34. 여기는 하나씩 줄어드니까 33조 40억 됐고, 35조 40억에서 55조 20 건너뛰었네요. 20조씩 커졌어요. 그럼 여기 또 20조 커지면 20조 커지면 54조 40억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되지? 여기 위에는? 자, 지금 보면 아래에서부터 20조씩 커졌어요. 20조 커지고 20조 커지고, 그럼 55에다가 20조 커지면 20조 커지면 55에다 20도 하면 75. 75조 40억이 되겠습니다. 6번. 수호가 기념품을 받으려면 얼마나 걸리는지 구해보세요. 자, 우리 동네 한마음 건강 걷기가 있는데 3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 하나, 둘, 셋, 넷, 1만. 그러면 10만이네요. 10만 보를 걸으면 기념품을 준대요. 그럼 요 수호는 일십, 백, 천, 만. 주말마다 2만 보씩 걷는데요. 2만이 10만이 되려면 몇 주가 있어야 될까? 2가 10이 되려면 2, 5, 10. 그래서 5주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어땠는지 체크해 보세요. 끝!